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두 함수 에프엑스, 지엑스에 대하여 x 영보다 작을 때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는 x제곱 플러스 사, x 영보다 클 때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, 자, 이차 함수인데 함수 에프엑스가 x가 영에서 연속이고 x가 영 마이너, 영 마이너스로 갈 때 gx 마이너스, x가 영 뿔로 갈 때 gx 차가 육일 때 에프 영의 값은, 이 문제를 이렇게 연립해서 풀면 절대로 안 됩니다. 왜냐하면 범위가 음수일 때의 식이고 양수일 때의 식이기 때문에 이거 연립해서 에프엑스, 지엑스를 결정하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야. 이렇게 풀면 안 되고요. 그러면 일단 수학은 항상 조건식 구하는 것은 에프 영이고 이 조건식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. 첫 번째 식이 x가 영 마로 가는 식이기 때문에 요 gx, 즉 이 위의 식의 gx 형태를 여기 집어넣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결국 이 에프엑스를 이항시켜서 지엑스에 관한 꼴, 꼴로 바꾸셔야 됩니다. 밑에 마찬가지입니다. 양수일 때이기 때문에 우극한 형태인 이 밑에 식 요거를 이용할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주어져 있는 이 녀석을 지엑스로 이렇게 정리를 하셔야 돼요. 그러면 위에 자 이항시켜서 정리를 하면 x제곱 더하기 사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되겠고, 자 밑에 식은 에프엑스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이 되겠지요. 그래서 이 극한 형태에다가 이제 집어넣을 수 있죠. 사실 바로 합시다. 얘들아, 이거는 적을 필요도 없어요. 지금 위의 식은, 여기 위의 식은 자 여기에 영을 집어넣는 거죠. 그 다음에 이 밑에 식은 이 식 말하는 거예요. 영을 집어넣고, 그래서 그 두 개를 뺄 거야. 따라서 정리를 하면요, 바로 한다. 영 집어넣고 무슨 말 알겠지? 이렇게 사 마이너스 에프 영에다가 빼기, 자 우극한 에프 영 마이너스 팔이 결국 이 값이 육이라는 겁니다. 자, 이해되시죠? 이 함수값을 바로 적었는데 그것은 에프엑스가 x가 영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이 극한 형태, 좌극한, 우극한 함수값이 같기 때문에 적을 수 있는 겁니다. 이렇게 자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? 네, 바로 에프 영 값이 나옵니다. 에프 영은 삼이 되겠습니다.